배우자 사망 후 유족연금, 왜 생각보다 나오나요? 영상 시청 전 화면 두 번 터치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배우자가 국민연금을 받던 중 사망하면 남은 분이 유족연금을 받게 되죠. 그런데 막상 받아보면 금액이 생각보다 적다고 느끼는 분들 많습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유족연금은 배우자가 받던 연금의 100%가 아니라 최대 60%까지만 지급되기 때문이에요. 게다가 본인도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면 두 연금을 동시에 전액 받을 수 없어요. 이럴 땐 중복 조정이 적용돼서 더 많은 쪽을 기준으로 일부만 합산됩니다. 즉, 둘 다 오래 납입했어도 실제 수령액은 줄어드는 거죠. 미리 대비하려면 배우자와의 연금 납입 기간과 본인 연금액을 꼭 확인해 두는 게 좋아요. 모르고 지나치면 손해입니다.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시고 더 많은 정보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